자, 이번 시간에는 모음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세우고 다시 내려가고 다시 뒤집고, 이거 역입했죠. 이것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에, 아예 바깥에서 점을 찍어서 아, 그 다음에 아, 여, 또 오, 요, 요, 그 다음에 으, 이. 자, 이것이 모음인데요. 우유, 어, 우유 빠졌구나. 하나, 둘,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이것을 지난 시간에 배운 자음을 연결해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하나, 방향 바꿔서 하나, 둘. 자, 위로 올려서 하나, 둘. 여기에서 자, 이렇게 하면 가가 되죠. 다음 갸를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에다가 찍으면 갸. 그 다음에 거를 쓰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거, 겨. 그 다음에 겨. 그 다음에 고. 방향 잡고요. 자, 고. 자, 이게 뒤집, 늘. 여기다가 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 자, 이렇게 하면은 기역, 니은이 끝났죠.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연속으로 달아서 해보겠습니다. 다, 그 다음에 디귿. 자, 위로 올려서 방향 잡아서 위로 올려서 하나, 둘, 셋. 자, 다. 하나, 둘, 뒤에 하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점을 찍어주죠. 갸. 그 다음에 더, 방향 잡고, 자, 더. 이렇게 더를 합니다. 그 다음에 더를 이제 더, 어, 열을 해야죠. 여기에다가 하나, 둘, 셋 했으면은 여기에 여, 두 개를 붙여야 여가 되죠. 겨. 그 다음에 도, 또 이번엔 또 교가 되죠. 요, 요를 붙여야 되니까 교, 교 이렇게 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디귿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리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러, 러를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자음과 모음을 연속적으로 붙여만 주면 되는 거죠. 자, 하나, 둘, 음, 로, 이렇게. 자, 이번에는 료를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개를, 어, 이 교고, 아까 쓰는 걸 쓰네. 자, 료를 다시 쓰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료. 자, 이번에는 루를 쓰는데, 자, 항상 보세요. 들어가서 나갔다가 절을 하는 걸 잊지를 잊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한글 판본체는 절을 꼭 삼 절이 들어가야 되는데 삼 절이 못 들어가면은 최소한도 한 번이라도 들어가야죠. 루, 류로 들어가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류. 자, 르르르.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르, 리, 그 다음에 이러면은 모음 리을이 끝나는 거죠. 모음이 리. 이러면 모음과 자음을 합쳐서 결, 결과적으로 글씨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미음. 자, 미음을 알을 붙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마가 되죠. 또 미음에다가 열을 붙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미음에다가 모를, 오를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모가 되죠. 자, 모에 미음에 다시 묘를 붙이, 요를 하겠습니다. 요를 붙이면 묘가 됩니다. 자, 묘. 또 여기에다가 우를 붙이죠. 무. 하나, 둘, 셋. 자, 뮤가 되죠. 묘. 무, 미음에다가 다시 한이를 받침을 하면은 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미가 되죠. 예, 미음이 이래 되면 미음과 미음 자음과 아, 모음이 합치면 이와 같이 글씨가 되죠. 그 다음에 비읍을 해보겠습니다. 비읍이죠. 비읍, 비읍. 예, 여기에다가 바, 알을 붙이면은 바. 다시 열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여. 자, 이와 같이 여가 됐죠. 그 다음에 비읍에다가 다시 아이, 아, 하나, 둘, 셋, 보. 요를 붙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묘가 되죠. 그 다음에 비읍에다가 다시 우를 붙여보겠습니다. 우, 부. 또 비읍에다가 유를 붙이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글씨를 비읍 하나, 둘, 이렇게 붙이고, 한이를 하나, 둘, 셋, 부. 다시, 음, 이렇게 부. 자, 이렇게 붙입니다. 그럼 비가 되죠. 자, 이렇게 이와 같이 비가 됩니다. 자, 비읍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시옷을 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사. 또 시옷에다가 어를 붙이면은 서, 시옷에다가 야를 붙이면 샤, 시옷에다가 열을 붙이면은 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 자, 하나, 둘, 다시, 자, 이렇게 하나, 둘, 쇼가 되죠. 그 다음에 스, 하나, 둘, 셋, 스. 자, 이와 같이 스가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시가 되죠. 이러면 시옷이 끝났습니다. 지금 잠깐만. 스, 시옷이 끝났으니까 이제 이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응은 자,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자, 동그라미를 이응을 한 다음에 이제 모음 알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어가 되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원을 그릴 때도 삼 절을 한다고 그랬죠. 하나, 둘, 오. 그 다음에 요를 할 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셋. 자, 이거는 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하나만 붙여보겠습니다. 우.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는 두 개를 해보겠습니다. 요가 되죠? 자, 이렇게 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으, 으. 하나, 둘, 셋. 이렇게 돌아서 다시 하나, 둘, 셋. 삼 절을 하고 하나, 둘, 셋 하면은 이와 같이, 예, 끝납니다. 자, 야, 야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야.
그 다음에 어자를 한번 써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하면 어가 됩니다. 이와 같이 이음은 어, 자음과 모음을 붙여봤죠. 그 다음에 지읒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저, 또, 조, 하나, 둘, 조, 조, 주, 주, 주. 그 다음에 밑에 받침 두 개를 내보겠습니다. 유를 주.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지를. 자, 이렇게 하면 지읒이 이제 자음과 모음을 붙여봤습니다. 그러면 지읒에서 아까 위에 했는데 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차, 처, 초, 초, 추, 주, 추, 츠, 치가 되는 셈이 되죠. 결과적으로 어, 치읒이 끝난 것입니다. 자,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이건 음, 자, 치읒이 끝났으니까 피읍, 피읍만 남았습니다. 그 다음 파, 여기에다가 알을 붙입니다. 모음 알을 붙이면은 자, 파, 퍼, 하나, 둘, 퍼, 포, 하나, 둘, 셋, 포. 그 다음에 퓨. 자, 하나, 둘, 셋, 하나, 퓨. 자, 여기에다가 두 개를 해보겠습니다. 펴, 자, 이번에 표를 해보겠습니다. 표. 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다 요를 붙여보겠습니다. 표. 네, 표. 그 다음에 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푸. 이번에는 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을 하면은 피가 되죠. 피읍이 끝났습니다. 자, 아까 이제 했던, 에, 이응에서, 음, 이응에서, 에, 자, 우리가 아까 이응을 했는데 여기에서, 자, 이걸 희응을 붙이면은 호가 되고, 여기에서 붙이면 허가 되죠. 자, 희응을 붙이면 호, 휴, 그 다음 휴. 자, 이와 같이 동그라미만 붙이면은 이것이가, 음, 흐, 예, 똑같죠, 이게? 예. 이와 같이 이응, 히읗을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모음과 자음을 연결해서 결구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서 끝을 내고 다음 시간에는 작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월은 천년경이요. 일월이라는 건 해와 달은 천년의 거울이 되고, 강산은 만고병이라. 강산이라고 하는 것은 만고의 병풍이 된다. 만고의 병풍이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월이 우주초교, 달은 우주의 촛불이 되고, 풍작산하고라, 바람은 바람은 산하에 북을 치도다. 새우는 지중간이요 가는 비는 연못 수면을 보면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미풍은 목말지라 작은 바람은 나무 끝을 보면 알 수 있다. 산에 산부진이요 산 밖에 산이 또 있고, 노중노무궁이라 길은 끝나고도 또 끝이 없네. 무궁이라. 그 다음에 석준장사군이요 돌기 은거주춤하니 장사의 주먹과 같고, 봉첨 문장필이라 봉이 뾰족하니 문장가의 북과 같도다. 문장필이라. 그 다음에 동서는 동서는 일월문이요 해와 달의 문이 되고, 그 다음에 남북은 홍안노라 남과 북은 홍안노라 기러기에 길이래도다. 이거는 오온절구로서 댓글만 전부 모아놓은 지변체입니다. 오온절구 지변. 음, 끝났습니다.